안녕하세요, 센터로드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드디어 노트북이 왔습니다. 칠월 일일에 신청을 했는데 오늘 며칠이야? 이십육일인가? 거의 오십 일 만에 왔어요. 하드웨어를 잘 아는 분께 물어봤는데 그래도 나온 것 중에서는 가성비가 제일 좋다고 해서 기다렸습니다. 카메라로 내 모습이 나오게 하는 것도 처음이네요. 하지만 얼굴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 한번 까볼까요? 오래 기다렸어. 언박싱 영상입니다. 이 노트북이 진짜 유월 달에 신청한 사람도 지금 받았다고 합니다. 아, 십자로 했네. 그럴 줄 알고 칼을 가져왔지, 내가. 자, 오래 기다렸어. 내가 사실 데스크탑 피씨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몇 년 전에 사가지고 뭐 당시엔 좋았지만 동영상 편집에 프리미어 프로를 쓰는데 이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구매했습니다. 왜 노트북이냐? 데스크탑은 집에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노트북 야외에서 좀 하려고 제가 휴대성이 높은 성능 좋은 노트북을 구매했습니다. 모델명은 이겁니다. 까볼게요. 언박싱 영상 생애 최초입니다. 자, 어, 오래 기다렸어. 무려 두 달이나 기다렸어. 에이수스 마우스. 이거 뭐야, 서비스야? 무슨 마우스 내가 샀나? 불량일 경우에 노트북 본체 교환 및 반품 안내장도 있네요. 야, 이거 두 달 넘어가지고 내가 뭘 부속품 샀는지 모르겠다. 어쨌든 노트북 주머니 같습니다. 한번 까볼까? 음, 노트북 넣는 주머니. 어우, 새거 냄새. 어이구, 하네. 이거는 뭐냐? 마우스 패드, 마우스 장패드. 내가 장패드도 샀지요. 이겁니다. 필요가 있나 싶겠지만 그냥 사봤어요. 전투끼리 이렇게. 어, 드디어 노트북이네요, 이게. 야, 제가 아, 컴퓨터 진짜 몇 년 만에 산다. 어, 이거 뽁뽁이가 왜 많아? 뭐야, 뽁뽁이 이거. 이거는 스크린 보호대. 붙여서 주면 안 돼? 아씨, 내가 붙이면 공기 들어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이게 있네. 멋지네요. 그죠? 게이밍. 자, 여기 새거임을 상징하는 테이프가 붙어 있네요. 까보겠습니다. 야, 이거 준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예쁘게 안 뜯어지네.
이렇게 가야 되나? 이게 진짜입니다. 어이구, 멋지네요. We got your back. 스티커야? 스티커 주네. 어디다 쓰노 이거? 오, 야, 크기도 뭐 적당하네. 이 정도면 적당하네요. 야, 뭐 서비스도 없어. 내가 무려 두 달 기다렸는데 참 서비스 형편없네. 품질 보증서. 이런데 밑에 또 뭐 있는 거 아니야? 저는 사진들이 있네요. 어댑터랑. 이게 다야? 일단 박스는 쓰레기 뺐나? 아, 올려놓고 놔야지. 와장창 하나 또. 자, 이겁니다. 이 노트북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좀 가까이서 해볼까? 예쁘네, 그죠? 예쁘네. 요렇게, 요렇게 납작하고 두께도 이렇게. 한번 열어볼까? 와우, 예쁘네. 밖에서 영상 편집할 일 있을 때 쓰려고 한 겁니다. 괜찮네. 지금 깠을 때 붙여야 되겠지? 먼지가 덮이기 전에. 아, 내가 잘 못하는데 이런 거. 이거를 문지르는 거잖아. 어, 나 되겠다. 할 수 있겠나 내가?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야, 어떻게 붙이냐? 자, 어쨌든 요건 내가 이따가 <laughs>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생각보다 싱겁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